안녕하세요. 핑크노트콕쌤입니다. 오늘은 사회보장, 보건행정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인데요. 보건행정에는 몇 가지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문제 많이 나오는 아이 중에 하나 사회보장입니다. 자, 먼저 정의를 잠깐 보자면 정의에서 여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 국민을 위해서 국가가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크게 뭘 보장을 해주냐? 그쵸. 소득과 의료, 요 두 가지를 보장을 해줘서 소득을 보장해준다라고 할 때는 소득보장, 의료를 보장해준다라고 할 때는 의료보장이라고 하는 측면으로 나뉩니다. 즉 사회보장이라는 거 안에 소득보장, 그리고 소득보장, 그리고 비읍 아닌 것 같죠? 의료보장이라고 하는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이거를 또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누어서 혜택을 줄 수 있어요. 크게 두 부류로 나누는 거죠. 한 부류는 이제 자기의 지불 능력, 경제적으로 지불 능력이 있는 사람들. 또 한 부류는 여러 가지 이유로, 예를 들어서 재해를 당했다거나 아니면 음, 일반적으로 뭐 무형문화재라던가 이런 사람들은 경제적인 걸 위해서 어떤 걸 하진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불 능력이 없는 사람. 그래서 지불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소득을 보장해 주거나 의료를 보장해 주는 게 하나가 있고, 지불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소득을 보장해 주거나 의료를 보장해 주는 이제 한 가지 방법이 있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나눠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사회보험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사회보험의 가장 큰 키워드는 지불 능력이 있다예요. 즉 매달 돈을 벌거나 아니면은 경제적인 활동을 하고 있어서 돈을 지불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매달 돈을 냅니다. 매달 돈을 내는 걸 우리 이제 보험 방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보험 방식으로 필요할 때 혜택을 받는데 소득보장에 해당하는 아이가 크게 보시면 소득보장 있고 소득보장 있고 소득보장 있죠. 그래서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은 소득보장에 들어가게 되고, 의료를 보장하는 아이 건강보험, 그 다음에 산재보험 들어갑니다. 그래서 산재보험은 좀 특이하게 소득과 의료를 함께 보장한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보건행정이죠. 그럼 이 중에서 보건에 해당하는 아이는 물론 산재도 있긴 하지만 건강보험이 가장 중요하죠. 보건행정이니까. 그래서 의료를 보장하는 보건행정 문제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강제 가입 방식이다. 노인장기 요양보험과 함께 수급하고 운영은 따로 한다. 정률제다. 정률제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보건행정 하면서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병원을 이용하고 나서 이 병원에 환자가 이제 지불하는 거는 진료비의 일정 비율만 지불을 하게 돼요. 그럼 나머지는 제가 가입되어져 있는 건강보험에서 음, 여기에서 우리가 매달 돈을 내는 보험 방식일 때 가입이 되어 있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우리가 마치 민간보험 가입하는 것처럼 건강보험공단에다가 매달 돈을 내면서 건강보험에 가입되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머지는 건강보험공단에서 내주는 거. 그걸 우리가 이제 정률제라고 해서 우리나라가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죠. 그래서 건강보험에 대한 건 제가 따로 정리해 놓은 게 이제 있으니까 그거 같이 보시면서 정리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강제 가입. 가입하지 않으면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노인장기 요양보험을 아예 따로 놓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어차피 우리 건강보험 서류 보면은 장기 요양보험으로 얼마를 내고 건강보험으로 얼마를 낸다라고 하는 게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함께 수급한다라고 하는 거, 운영은 따로 한다라고 하는 거 중요하게 봐주시면 좋을 텐데요. 자, 용어 봐주세요. 사회보장 중에 경제적 지불 능력이 있는 국민이 해당하는 거는 사회보험이라고 합니다. 용어가 비슷하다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지금은 지불 능력이 없는 국민이에요. 자, 지불 능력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소득보장 돼야 되고요. 지불 능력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의료보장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재해를 입었다거나 아니면 무형문화재, 국가유공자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은 매달 금액을 내지 않아요. 내지 않고 조세로서 혜택을 받는다라고 되어져 있죠. 음. 자, 그 형태를 우리는 공공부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건행정이기 때문에 이 보건행정에서는 보건과 관계된 거, 즉 건강과 관련된 거, 의료급여, 요게 많이 나옵니다. 자, 의료급여에 예전 명칭이 있어요. 예전 명칭이 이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푸시다 보면 나오는데 예전에는 의료보호라고 불렸어요.
그러다가 용어가 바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문제 보시다가 어, 의료보호라는 거 있는데 이건 뭐예요? 라고 궁금하시다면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의료보호라고 하는 용어를 썼으나 이제는 의료급여 일 종, 이 종. 자, 여기서 일 종, 이 종 나누는 것도 경제적으로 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 좀 음, 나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있어요. 사회복지 서비스입니다. 자, 아까 사회보장에서 사회보험, 공공부조 같은 경우에는 내가 경제적으로 지불 능력이 있어서 사, 이제 여러 가지 소득보장이나 의료보장을 받느냐, 아니면 내가 경제적 지불 능력이 없어서 없는 상태에서 소득보장이나 의료보장을 받느냐라고 하는 게 차이가 있다면 얘는 상관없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상이 되는 사람들에게 혜택을 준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뭐 장애인 복지 서비스라던가 영유아 복지 서비스, 노인 복지 서비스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장애인에 해당돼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영유아를 뭐 키우고 있는 그런 가정에서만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노인 가구에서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렇게 특정 대상이 되는 사람에게 혜택을 주는 건데요. 이거는 현금 급여라고 해서 뭐 무슨 무슨 비, 무슨 무슨 금 이렇게 끝내자고 했었죠. 그래서 그 돈으로 주는, 예를 들어서 양육수당이라는 게 있어요. 양육수당은 매달 한 가구당 영유아의 연령에 따라서 일정 금액을 이렇게 돈으로 주게 되거든요. 뭐 그렇게 현금급여라고 하는 게 있고 또는 현물급여라는 게 있어요. 현물급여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혜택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임산부 바우처라던가, 그래서 산전 건강검진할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산전 진단할 때 쓸 수 있는 바우처 형태라던가, 아니면은 성인이 되면 건강검진 받게 되죠. 사십 세 이상이 되는 경우에 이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받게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현물급여라고 하고요. 만약에 내가 혜택을 못 받았다라고 해서 이건 돈으로 돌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 세 가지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회보험, 그다음에 공공부조, 그리고 사회복지 서비스라고 하는 세 가지죠. 그 사회보장은 크게 세 개로 나뉜다. 그래서 색깔 조금만 달리 할게요. 아까 말씀드린 사회보험, 그 다음에 공공부조. 근데 이 두 가지는 지불 능력 여부, 지불 가능 여부에 따라서 나뉘어지게 되고, 이 여기에 있는 사회복지 서비스는 이거는 관계없었어요. 이거는 그냥 대상이 되는지, 대상이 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네, 받거나 받을 수 없는 혜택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사회보장입니다. 음. 일 번 국가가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한대요. 요게 사회보장이라고 하는 아이, 요 아이의 네, 정의죠. 의료보장, 소득보장 다 사회보장 안에 들어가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답은 사회보장이 되고, 산재보험은 의료와 소득을 다 보장해주는 방법으로 매달 일정 금액을 내는 보험 형태, 사회보험에 들어가는 아이이고요. 건강보험도 의료를 보장해주는 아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키워드는 공공부조네요. 공공부조 같은 경우에 우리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경제적 지불 능력이 없어야 돼요. 그러면 소득보장은 뭐였었죠? 기초생활보장, 그쵸? 그리고 네, 의료를 보장해준다라고 하는 건 의료급여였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의 답은 기초생활보장. 이거는 이제 소득을 보장해주는 아이인 거고, 국민연금, 실업수당, 건강보험, 산재보험. 실업수당이라는 거 말고 국민연금, 건강보험, 산재보험 요 세 가지는 사회보험 안에 들어갑니다. 자, 우리나라 의료보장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세 가지를 떠올리시면 되겠죠? 자, 사회보험 중에서는 누가 들어가더라? 음. 먼저 산재보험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건강보험 들어가죠. 그리고 또 혹시 따로 떼어놓는다라고 하면 노인 장기요양보험 들어가죠. 그럼 공공부조 중에서는 누가 들어가더라? 네, 여기에서는 하나밖에 없죠. 의료급여라고 하는 거. 그래서 농촌에 거주하는 자는 지역보험에 가입한다. 자, 건강보험이 직장보험, 그 다음에 지역보험이라고 해서 직장에 가입되어져 있는 사람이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 있고요. 아니면 뭐 프리랜서라던가 자영업자들이 받을 수 있는 걸 지역보험이라고 하거든요. 농촌에 거주한 자 꼭 지역보험에 가입해야 된다? 아니에요. 농촌에 거주해도 제가 어떤 어, 회사에 소속되어져 있다. 그러면 그때는 지역보험이 아니라 직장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과 고용보험이 어, 틀렸네요. <laughs> 해당된다. 자, 의료보장에 국민연금과 고용보험은 아니죠. 이건 소득보장으로 들어가고요. 지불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없죠. 왜냐면 매달 지불해야 건강보험에 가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내용 틀립니다. 직장 근로자는 의료급여에 가입한다. 의료급여는 아까 말씀드린 공공부조, 경제적 지불 능력이 없는 사람들. 건강보험 가입은 강제적 가입 방식이다. 답은 오 번이 되네요. 네. 자, 보건행정은 정말 비슷한 내용이 아주 계속 반복해서 나와요. 그래서 맥락을 크게 몇 가지로만 잡아주시면 여러분들이 아주 수월하게 볼 수 있는 게 보건행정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달달달 외운다기보다는 그룹 그룹을 그 제가 어, 재생 목록에 보면은 보건행정에 대해서 큰 단원들을 좀 쪼개서 설명을 드려놓은 게 있어요. 그걸 하나씩 보시면서 정리를 좀 잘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네, 생각보다 구독자 많이 안 늘고 생각보다 <laughs> 조회가 많이 안 돼서 좋아요도 없더라고요. 네, 굉장히 요즘 의기소침해하고 있는데 그래도 하나하나 어, 적은 조회수이긴 하지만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에게 도움, 작게나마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날씨 더운데 한 주, 어, 지금 뭐 실습 중이시던 아니면 특강을 하고 계시던 잘 또, 어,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희 이렇게 음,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한 주 보내세요.